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번 시간에 바이비트에서 레이싱 이벤트를 진행하게 돼서 안내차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이비트가 오라클 RED BULL 에프원 레이싱 팀의 스폰서가 되었는데, 저번 달에 이제 바이비트 씨이오인 벤저우가 에이엠에이에서 엄청난 스폰서가 이제 발표될 예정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게 오라클 RED BULL 에프원 팀이었다. 이 스폰서가 생각보다 굉장히 화제가 돼가지고 이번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축구와 같은 그런 스포츠 팀을 대상으로 해서 어, 과거에 바이낸스에서도 팬토큰을 이제 만들었는데, 바이낸스도 최근 알핀이라는 에프원 레이싱 팀을 스폰서를 하면서 launchpad를 이제 하게 된 건데, 이제 삼 일 전에 launchpad를 해가지고 토큰이 발행돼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토큰을 통해서 이제 팬샵에서 기념품을 구매를 할 수 있고, 또 NFT 발행을 할 수도 있고, 팬들이 팬 토큰을 통해서 발언권을 또 행사할 수도 있는, 그래서 이 팬 토큰을 가짐으로써 어떤 팬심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바이비트가 연간 오천만 달러의 스폰서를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에프원 스포츠 사상의 최대 스폰서 금액이고, 오라클 RED BULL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 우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행보가 기대가 되는 팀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에프원 머신에 이 바이비트 레터링이 이제 들어갔죠. 이런 레터링을 넣는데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바이비트가 에프원 레이싱 팀의 일 등 팀을 스폰서로 들어가게 됐다. 그거를 기념을 해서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기간은 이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 총 세 가지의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선물과 현물을 이천 달러 이상 거래를 하게 되면은 목록에 해당되는 이벤트 상품들을 추첨을 해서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틀 뒤, 예를 들어서 오늘 이월 이십사일 날 이제 참가를 한 사람은 이십육일 날 해당 명단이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꼭 이거를 등록을 하시고 거래를 하셔가지고 충족이 되면 혜택을 받게 되는 거죠, 리워드를. 그래서 엔에프티가 매일 오십 개가 보상을 받기 때문에 요거는 거래하신 분들은 꼭 등록하셔서 어, 이벤트 참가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물 거래가 주 단위로 했을 때 여기 지금 보이는 거래량이 충족이 되면 요거에 해당되는 리워드를 준다는 거죠. 이천 달러를 거래를 했다 그러면은 일 달러를 보상을 해주고, 내가 만 달러를 거래를 했다 그러면은 십이 달러를 보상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십만 달러가 넘어가면은 이십 테더를 주고 NFT 또는 에프원 그 레이싱 티켓을 준다고 합니다. 현물 거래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받는다는 거고, 자, 세 번째는 파생거래. 마찬가지로 주단위 거래량이 기준에 부합이 되면 테더를 보상을 준다. 그리고 백만 달러가 넘어가면은 백 테더와 레이싱 티켓 엔에프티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선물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가장 높은 다섯 명에게는 이제 레이싱 티켓을 추가로 또 준다고 합니다. 또 현물과 선물 거래량이 가장 높은 사람에게는 이제 행운권 추첨을 하게 되고 추가로 또 엔에프티와 레이싱 티켓을 준다고 하니까 요거는 거래만 많이 하면은 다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들 참가를 하시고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만 일 번은 무조건 받는 게 아니고 추첨을 통해서 이틀 뒤에 해당되는 목록에서 당첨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